소변 패드에 아직도 묵혀놓고 냄새나고 짜증나고 혼내키고 이러고 계십니까? 자, 그러지 마시고요. 아예 아이들이 소변을 누면 바로바로 물로 씻어내는 자동으로 소변 처리를 할 수 있는 오늘 DOGTOTO와 함께 하실 건데요. 사실 도그토토를 만나보시기 전에는 냄새나게 참고 계셨을 거예요.
그럼요. 그러니까 저도 저희 부모님 댁에 지금 아이 반려견을 키우고 있고 저도 같이 살 때는 같이 키웠었어요.
네.
근데 그 패드에서 나는 냄새는 해결이 안 되더라고요.
아, 세상 싫죠.
어떻게 하셨어요? 이런 데다가 손대기 싫은 쓰레기 봉투에 꾹꾹 눌러 담아도 그 봉투를 뚫고 냄새가 올라옵니다.
어머 어머, 만지기도 싫어. 네.
그리고 우리나라는 이제 사계절 내내 창문을 열어둘 수 없는 환경이 되기 때문에 환기도 잘 못 시켜요. 그래서 탈취제를 뿌려도 그 탈취제 냄새랑 섞여서 더 안 좋은 냄새가 나는 거예요.
맞아요.
그래서 이제는 나도 좋고 우리 강아지한테도 좋은 자동 소변 세척기로 함께 해보시라는 겁니다.